어, 루프탑 텐트 작업 중입니다. 지금 되게 오래 망설였는데 아무래도 차 안에 잠자리가 불편해서 좀 업체에 가서 달고 있습니다. 제품은 이, 이거 어느 무슨 회사라고?
툴레.
툴레 어프로치라는 제품인데요. 가장 최신형입니다. 예, 사장님하고 어, 기술자가 고생들 하시는데 여기 이사, 한 이 인용, 삼 인용 정도 되는데 가장 최근 겁니다. 어, 좌측 매트도 두껍고 이 층에서 사방 딱 개봉해서 차 한잔 하면은 좋겠습니다. 튼튼하게만 달면 되고, 근데 뭐 차박이 이제 트렁크에 짐도 좀
그 센터를 맞춰서 좋아. 한쪽을 먼저 좋으면 한쪽으로 편향되니까.
넉넉하게 싣고
아니, 저기 뭐 사장님.
네.
여기 잠깐 봐봐요.
차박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쪽에 들어가 보니까 전부 다 이쪽으로 돼 있다.
예.
기념으로 계획은 지리산을 가운데 놓고 남원, 구례, 하동, 곡성, 산청, 함양 이렇게 삼 개도를
이쪽으로 돼 있는데 지금? 아니야? 아. 어, 그래, 맞아, 맞아. 이쪽으로 다 이리 돼 있어. 아, 그래, 어.
차박지를 다니면서 여행을 한번 할까, 한 열흘 정도. 그리고 피면은 칼라도 아주 이쁘고, 후배가 <laughs> 이거를 달라고 샀는데 음주에 걸리는 바람에 면허가 이 년 취소가 돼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엄청 싸게 포장도 안 뜯은 걸 저한테 넘겼습니다. 그래서 너무 싸가지고 남, 남주기 아까워서 제가 얼른 구매 신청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업체에 와서 작업 중입니다.
센터가 맞게
여러분, 앞으로 제 차박을 기대하십시오.
떨어진 게 여기 여기 떨어진 거하고.